안녕하세요. 새소망교회 조해강 목사입니다. 저는 최근에 영국의 신학자 톰 라이트가 만들어내는 짧은 영상들을 감상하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톰 라이트는 금년 구월 십일일부터 구원의 개념에 대한 자신의 생각을 정리한 영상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In this collection of videos, we're thinking through how we understand and perhaps misunderstand the whole notion of salvation.
시월 이십사일 현재 일곱 개의 영상이 유튜브에 업로드되었는데, 이 영상은 구원에 대한 현대적인 이해를 바라는 사람들에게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Is Christianity all about? In this collection of videos, we're going to be looking at the meaning of this wonderful term salvation and putting it in its larger biblical framework. And as we do so, there's all kinds of exciting things which come out, which I think many Christians today simply miss out on because they've quite rightly grasped something important but have failed to see how it connects up with all the other important things that the Bible has to say.
이것을 글로 또 자막으로 제공해 드렸는데 음성으로 옮겨서 소개하는 것이 필요하겠다 생각해서 한 강의씩 제 목소리로 소개하겠습니다.
I suspect if I was to go out on the street here in Oxford, where we're making these videos, and ask people what's Christianity all about, quite a lot of people would say it's about salvation.
제일 강에서 우리는 구원을 어떻게 정의해야 할까 하는 주제로 말했는데요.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And if you press
이 영상 모음에서 우리는 구원의 전체 개념을 어떻게 이해하고 있는지, 혹시 우리가 오해하고 있지는 않는지 생각해 보겠습니다. 기독교란 무엇입니까? 이 영상 모음에서 우리는 구원이라는 놀라운 용어의 의미를 살펴보고 이를 성경의 더 큰 틀에 적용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할 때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놓치기 쉬운 온갖 종류의 흥미로운 것들이 드러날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성경에서 중요한 것을 아주 정확하게 파악하지만 그것이 성경이 말하는 다른 모든 중요한 것들과 어떻게 연결되는지 이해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 제가 이 영상을 만들고 있는 여기 옥스퍼드 거리에 나가서 사람들에게 기독교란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꽤 많은 사람들이 구원에 관한 것이라고 말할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사람들에게 조금 더 다가가서 구원이란 정확히 무엇을 의미합니까? 라고 말한다면 그들은 약간 놀란 표정을 지으며 글쎄요, 죽으면 천국에 간다는 것 그런 거 아니에요? 라고 말할 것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사람들이 기독교를 믿는다고 말할 때 그 의미는 바로 이런 것이 아닐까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사람들이 기독교를 믿지 않는다고 말할 때 가장 먼저 믿지 않는 것은 사람들이 죽어서 천국에 간다는 바로 그것입니다. 그러나 이상하게도 천국에 가는 것은 구약성서나 신약성서의 주제가 아닌 것이 명백하지만 많은 사람들은 성경이 천국에 대해 이야기한다고 생각하고 성경을 그런 식으로 읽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구약과 신약 모두에서 요점은 인간이 어떻게 천국이라는 곳으로 가는 길을 찾는가가 아니라 어떻게 하늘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우리를 위해 우리 가운데 거하시러 오시는가입니다.
성경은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하나님이 바로 이 방향으로 일하신다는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향은 땅에서 하늘로가 아니라 하늘에서 땅으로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구원을 더 큰 틀에 비추어 생각해 볼 때 구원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그것은 큰 개념이며 동시에 중요한 개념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말하기를 구원은 사실 우리가 천국에 가는 것이 아니라 이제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들려고 노력하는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난민들, 노숙자, 배고프고 극심한 병에 걸린 사람들을 보면서 그들에게 죽으면 하늘의 떡 같은 구원이 있다고 말하는 것은 그들의 즉각적인 관심을 해결하지는 못할 것입니다. 나사렛 예수에 대해 우리가 아는 것 중에 하나는 그분이 사람들의 즉각적인 관심사를 다루기 위해 두루 다니셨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구원을 이야기할 때 현실을 도피하여 천상의 세계로 들어가는 것이라고 이야기한다면 뭔가 잘못된 것입니다. 즉, 이 땅에서 벗어나 좀 더 좋은 세상으로 들어가자는 주장은 문제가 있습니다. 거리에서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아니면 지금 여기 현실 세계에서 보트를 타고 정박할 곳을 찾아 떠돌고 있는 난민들에 대하여 생각해 봅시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실제로 그것이 구원의 전부라고 말합니다. 문제는 이전에 그런 생각에 대하여 시도한 적이 있었으므로 그런 생각에 대하여 이미 절망을 느낀다는 점입니다. 이십 세기 초에 많은 기독교인이 말하기를 기독교는 우리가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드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제일 차 세계대전이 있었고 인류는 히틀러가 저지른 인종 학살 행위인 홀로코스트와 그리고 수많은 다른 끔찍한 일들을 겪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리스도인들이 조금만 더 노력하면 그렇게 될 것이라는 생각을 대부분 포기했습니다. 물론 초기 기독교인들에게 그들이 참여하고 있는 이 운동이 무엇인지 물어본다면 그들은 예수님에 대해 이야기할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그들에게 예수님에 대해 이야기할 때 그들에게 예수님은 단지 목적을 위한 수단이 되는 분은 아니실 것입니다. 아, 예수님은 여러분이 천국에 가는 수단이 되시거나 우리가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드는 데 필요한 수단이신 것 아닙니까? 라고 여러분은 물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 자신이 초점이 되십니다. 예수님은 말뿐 아니라 행동으로 그리고 당신의 인격을 통해 삶의 진정한 의미를 우리에게 설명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인생은 어떤 것이 될 수 있고 또 어떤 모습이 되어야 하는지를 보여주시는 분입니다.
물론 예수께서는 사람들이 구원받는 것에 관해 자주 말씀하셨습니다. 제가 꽤 젊은 시절에 이것 때문에 혼란스러웠던 것을 기억합니다. 저는 자주 그것에 대해 생각했습니다. 예수께서 어떤 사람이 구원받았다고 말씀하실 때 그것은 그 사람이 막 치유되었다는 뜻입니다. 예수께서 맹인을 고치시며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의미하는 바는 아주 분명합니다. 이제 내가 다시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께서는 그런 말씀을 여러 번 하셨는데 이를 통해 볼 때 예수께서 직접 말씀하신 구원은 이생 이후의 어떤 것보다 더 큰 의미를 갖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구원의 의미는 하나님이 현재 상황을 바로잡기 위하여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포함합니다. 물론 구원은 구조를 의미합니다. 엉망이던 뭔가가 더 좋아지는 것입니다. 아팠던 것이 치유되는 것입니다. 잃어버렸던 것을 다시 찾는 것입니다. 탕자에 관한 예수님의 이야기를 생각해 보십시오. 이 내 동생은 잃었다가 다시 찾았다. 그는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다. 그러나 이 모든 일은 예수께서 다른 것에 관해 말씀하시는 맥락에서 일어납니다. 예수께서 어떤 설명을 하실 때 주로 사용하신 단어는 구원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 이야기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나라에 관해 이야기하셨을 때 하나님의 나라가 천국을 의미하고 천국에 가는 것을 의미한다고 제가 청년이었을 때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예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보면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도록 기도하라고 가르치십니다. 그것은 천국이 땅에 오는 것에 관한 것이지 우리 지구인들이 천국에 올라가는 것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이 무슨 이야기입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무엇입니까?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님께서 친히 말씀하신 구원과 어떤 관련이 있습니까? 그리고 오늘 우리가 추구하는 것의 핵심은 구원인데 이는 초기 기독교인들이 기념하고 오늘날 우리가 알고 있는 바로 그 구원입니다. 그런데 그 구원이 하나님 나라와 어떤 관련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죽음을 초월하는 하나님의 궁극적인 목적을 포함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새로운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궁극적인 목적으로서 우리가 죽더라도 하나님은 우리가 그분의 면전에서 영원히 살 수 있는 새 생명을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궁극적인 목적이 바로 그런 세상이지만 이 문제에 대해서는 찬찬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나라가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임할 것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으므로 바로 그런 세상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왜냐하면 지구는 너무나 많은 것들로부터 회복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궁극적으로 예수께서 공생애에서 시작하신 일을 완성하기 위해 다시 오실 때 그런 세상이 열릴 것이라고 우리는 듣고 있습니다.
그러나 구원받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생각해 보면 우리가 처음 시작할 때 상상했던 것보다 더 복잡한 그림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이 일련의 강연, 즉 앞으로 계속 이어질 이 짧은 영상을 통해서 우리는 그것이 실제로 어떤 이야기인지에 대하여 살펴볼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진행하면서 구원의 의미가 여전히 중심에 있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성경이 그것을 풀어가는 방식으로 그것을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구원이 실제로 작동하는 방식과 구원이 우리에게 어떻게 적용될 수 있는지에 대하여 우리는 더 자세하게 알아갈 것입니다. 이 시리즈에는 구원의 전체 의미에 대하여 여러 영상이 있습니다. 링크를 클릭하시면 다음 영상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제일 강의 내용입니다. 이 아래 더 보기란에 원래 영상, 톰 라이트의 원래 영상과 자막 영상, 그리고 자막 전체를 링크를 걸어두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두 번째 영상으로 여러분을 만나겠습니다.